아, 뭐야. 또 누가 나를 귀찮게.
아, 안녕하세요.
날 부른 게 너야?
네.
아이, 뭐야. <laughs> 예쁘잖아.
네?
아, 아니야. 어쨌든 네가 내 소환사라는 거지? 왜 나를 불렀지? 나, 나를 원한다고? 너 너무 대범한 거 아니야?
하지만 내게 당신이 필요해도 당신에게 난 아무런 도움이 안 될 텐데.
그런 건 상관없어. 어차피 네 도움 같은 거 필요도 없고. 좋아, 내가 널 도와주지. 너 이름이 뭐야?
세리아드.
세리아드, 세리아드라. 오, 뭐야, 이름도 예쁘잖아. 내 이름은 베네딕트야. 잊지 마, 절대로.
베네딕트.
으, 아이, 그렇게 아련하게 부르지 말라고. 어쨌든 내 마음에 든 첫 인간이군. 영광인 줄 알아.
제가 마음에 드나요?
이, 이름이 마음에 드는 것뿐이야. 이름이. 그리고 나한테 명령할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부탁이라면 또 모를까.
네. 잘 부탁해요, 베네딕트.